그러니까 밤과 낮 동안에 어떤 특정 기간이나 시간을 들여서 굳이 얘기하자면 어떻게 했느냐? ἐργαζόμενοι. 자, ἐργαζόμενοι라는 단어 우리 단어장 십사 번에 갔더니요. 얘는 ἐργάζομαι라는 deponent 동사의 현재 분사 deponent 남성 복수 주격 형태가 됩니다. 얘는 노동하다, 일하다 이런 뜻인데요. 어쨌든 얘가 분사고요. 남성 복수 주격이니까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와 함께 사용되어야 되겠죠. 자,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어디 있느냐? 자, 우선은 남성 복수 주격이어야 되니까요. 맨 앞에 보면요. 뭐 근, 근접해 맨 앞에 요 단락이 맨 앞에 보면 뭐 μνημόνιου ἐτε의 요 ἐτε 너희라는 것도 있고요. ἀδελφοί의 οἱ 이것도 남성 복수 주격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첫 번째로는 이것이 어깨점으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얘는 위로 올라가는 건 좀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그 기호 이런 것들 여러분 잘 활용하면 좋습니다. 어디로 가냐면 아래로 가야 되겠죠. 왜냐면 요 첫 번째 G절의 첫 번째 줄에는 어떤 단어가 없으니까요. 밑에 보니까 뭐가 있냐면 ἐκηρυξάμεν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 앞에 에가 붙고요. 뒤에 싸멘이 붙었어요. 싸, 사스, 세, 싸멘, 싸테, 싼. 그죠? 복수 이르진 형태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전제가 되어 있는 거냐면 우리라는 말이 있는 거죠. 그죠? 이 표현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여기 숨어있는 우리고요. 얘가 의미상의 주어가 된 다음에 이 분사 앞에 관사가 없으니까 부사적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일하는 동안에 혹은 일하면서, 뭐 물론 이유도 되고 조건도 되는데 문맥상은 뭐 일하면서 일하는 동안에라고 해석하는 것이 여기서는 적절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일하면서 일하는 동안에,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은 πρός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자, πρός라는 전치사는요, 일반적으로 이제 대격과 주로 사용돼서 무슨 방향성을 나타낼 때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써볼게요. 얘는 어, 대격과 함께 쓰이고요. 뭐 굳이 일반적으로 어떤 움직이는 단어들과 쓰이면 뭐뭐를 향하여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무엇을 향하는 거니까 얘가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나 어떤 확장된 의미로 이제 목적, 그죠? 목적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것이 이제 뉘앙스나 문맥에 따라 그렇게 진행된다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나오는 단어에 따라서.
자, 뒤에 보니까 또라는 단어가 등장했어요. 자, 또라는 것은 중성, 단수, 주격도 되고 대격도 되는데 πρός라는 전치사가 대격과 함께 쓰이니까 얘는 문맥상 대격이겠죠. 자, 그러면 뒤에 명사나 뭐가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뭐가 나왔냐면 μή가 나왔어요. 그럼 μή는요, 이 직설법이 아닌 것들을 부정할 때 사용할 때 μή를 쓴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뒤에 명사 따위가 아니라 동사와 관련됐지만 직설법이 아닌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 봤더니 ἐπιβαρέσαι예요. 여러분 단어장 십오 번에 갔더니요, ἐπιβαρέσαι는 ἐπιβαρέω 동사에서 온 거고요. 이 단어에 부정과거 능동태 부정사고요. 얘는 어떤 뜻이냐? 재정으로 부담을 지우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짐을, 그러니까 어떤 물질의 짐을 지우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또와 함께 사용돼서 얘가 명사화 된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있잖아요. 이 부정과거뿐, 아, 그러니까 부정사는 있잖아요. 이 명사화 될 때 중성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요 관사가 ἐπιβαρέσαι라는 요 부정사의 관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μή는 있잖아요. ἐπιβαρέσαι가 비록 명사화가 되었을지라도, 되었을지라도 여전히 동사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부정하기 위해서 μή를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말로 하면 재정적으로 부담 지우지 않는 것을 향하여잖아요. 근데 여러분 일반적으로 향하여라는 말은 공간과 장소의 이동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이니까 그것이 확장돼서 목적의 의미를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뭐가 되겠어요? 재정적 부담을 지우지 않기 위하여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뭘 했느냐? 일을 하면서예요. 게다가 한 가지 흥미로운 거는 이게 부정과거가 나와가지고 이것이 그냥 어떤 단순한 사안에 대해서 내가 요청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의미에서 그런 어떠한 그 노력을 하지 않았다라고 총평하는 것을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말을 총평하는 표현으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부정과거는 전체적인 것을 요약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어떻게 부담을 주지 않았느냐? τινα예요. 여러분 τινα라는 단어는 우리 τοῖς τι라는 이 부정 대명사라는 게 있어요. 저는 이거를 불특정 대명사라는 용어로 부르기를 좀 선호하는데요. 왜냐하면 특정되지 않은 어떠한 대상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거예요. 자, τινα라는 건 뭐냐면요. 이거 중에서 남성 혹은 여성 단수 대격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혹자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근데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요. ὑμῶν이 나왔어요. 자, 인칭 대명사 이인칭, 남여성 복수 속격이니까 너희들 중에 혹자를 짐지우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일하면서 일하는 동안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있잖아요. 이 τίνα라는 이 표현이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은 불특정된 사람을 가리키니까 사소한 사람을 나타내는 거지만 뉘앙스는 어떤 뉘앙스예요? 그죠? 그 사람이 돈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고 적은 사람일 수도 있고 뭐 돈을 내놓을 사람일 수도 있고 안 내놓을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거 구분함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모든 어떤 불특정한 사람을 제시하는 거니까 이 표현 자체는 특정되지 않은 사람을 의미하지만 가장 사소하고 가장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라도 그 사람에게라도 뭘 짐을 지우지, 짐을 지우지 않으려고 했다? 재정적인 짐을 지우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함으로써 H절에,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H절 ἐκηρύξαμεν. 자, ἐκηρύξαμεν이라는 단어는요, κηρύσσω라는 이 동사에 부정과거 능동태 직설법 복수 일 인칭 형태고요. 얘는 싸멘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시그마가 있는데 이 κηρύσσω라는 단어의 원래 어간에 감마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감마와 시그마가 만나서 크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시그마가 보이지 않지만 소리를 읽어보면 ἐκηρύξαμεν 되니까 여기에 이제 그, 그 제일부정과거의 특징인 시그마 알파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선포하다니까 뭐가 되겠어요? 우리가 선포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했다는 얘기겠죠. 자, 복음을 전했는데 어떻게 전했느냐? εἰς ὑμᾶς예요. 여러분 εἰς라는 단어는요, 얘도 대격과 함께 사용돼서 무엇 무엇 안으로인데요. 어디 어디 안으로 가는 거니까 얘도 뭐예요? 방향성을 나타내죠. 그래서 가끔씩 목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방향으로 향하는 이런 표현들은 기본적으로 약간 목적 지향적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 뉘앙스 의미에 따라서. 자, 우선은 이제 복음을 전한 거니까요. 누구 안으로 가서 복음을 전한 걸 수도 있어요. 물리적으로. 장소의 이동을 암시하는 걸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라고 번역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κηρύσσω 자체가 이제 뭐 선언하다, 선포하다, 복음을 전하다, 뭐 이거는 조금 더 확장된 의미이긴 하지만 어쨌든 문자적으로 선포하다니까 어쨌든 그런 의미인데요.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 τὸ εὐαγγέλιον τοῦ θεο가 나왔어요. 그럼 이 표현은 어디 한번 나왔던 거예요? 여기 나왔던 표현이죠.
그죠? 동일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 쉽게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전하는 복음, 이 복음을 너희 안으로 혹은 너희를 위하여 우리가 전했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해요? 밤낮으로 너희들, 너희 중 누구에게도 재정적인 짐을 지우지 않기 위해 일하면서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자, 여러분 이건 있잖아요. 요 F절 두 번째 줄에 있는 요 수고와 노동에 대한 내용의 보충인데, 여러분 요 내용을 사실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라고 지금 사도께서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왜 수고와 노동을 기억하라고 했느냐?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부연 설명했느냐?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제가 요것을 해석하기 전에 거짓교사와 참교사, 그죠? 그 아첨꾼과 진정한 어떤 스승의 어떤 걸 얘기하면서 가장 중요한 동기가 뭐냐면 자기를 위한 것이냐 남을 위한 것이냐라는 어떠한 그런 태도가 중요하고, 결과적으로 아첨꾼과 거짓교사는 상대방을 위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무엇을 위해서? 나의 유익, 엄밀히 말하면 돈을 위해서 그런 일을 감당한다라고 일반적으로 그 당시 사람들이 알고 있었고, 그런 것들이 정말 실제로 교회 내에서도 그런 거짓 교사들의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께서 있잖아요. 자신의 우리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신들의 수고와 헌신에 대해서 혹은 노동에서 이야기할 때 엄청난 많은 고난당한 이야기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G절과 H절에서 보면은 뭐 너희들에게 돈을 좀 요구하지 않기 위해서 사실은 노동을 했고, 그 노동을 하면서라도 우리가 끝까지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있잖아요. 이 이야기, 이야기 핵심은 뭘까요? 이 이야기 핵심은, 여러분, 오늘날 목회자들도 교회에서 돈을 요구하지 말고 무료로 봉사하거나 아니면은 뭐 교회에서 충분히 이렇게 뭐 사역을 집중할 수 있도록 뭐 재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데, 뭐 성경대로 말하자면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기꺼이 그거를 받지 말고 뭐 일터에 나가서 일하면서 뭐 이렇게 뭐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된다. 이거 봐라. 사도 바울도 일을 하면서 뭐 주의 복음을 전한 거 아니냐. 여러분, 이런 걸 이야기하려고 여기서 이 말을 쓴 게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마땅히 누리고 권한을 사용할 수 있는데 사실은 거짓 교사들이 그런 방편을 가지고 성도들을 오히려 헷갈리게 하고 오히려 속이니까 그런 일들에 대해서 성도들의 마음을 달래고 더 나아가서 미연에 그 고린도 교회 지역에서 혹은 고린도 교회 지역에서 이제 그들이 그런 경험을 했겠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곳에서도 자기들이 이런 오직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달되고 자기들이 돈을 구하기 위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다가가고 부드럽게 대하고 그들을 설득하려고 하고 위해 준 것이 아니다. 아예 미연에 그런 의심과 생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하기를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선교적 어떤 하나의 접근법으로서의 가장 효과적인 선교의 접근법으로서의 이런 어떤 노동을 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여러분 이게 무슨 뭐, 뭐 자비량을 해야 된다든지 혹은 뭐, 뭐 선교사들 같은 경우에도 뭐 자비량 선교를 해야 된다든지 뭐 목사님들도 뭐 노동을 해야 된다, 이런 어떤 성경 구절로는 이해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교회가 어렵고 재정적인 자립이 되지 않았는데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어떠한 짐을 지우지 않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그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뭐 어떤 분들은 또 그런 것을 교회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땅한 권리라고 생각해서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여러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성도들을 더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거기에 올인하고요. 성도들도 비록 교회가 어렵지만 우리가 목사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더 노력을 해서 없는 가운데서라도 목사님을 더욱더 도와주자. 목사님 뭐 도와주는 것도 아니죠. 사례비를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주자 라고 얘기해서 줘서 받을 수도 있어요. 꼭 목사나 사역자가 노동을 해서 일을 하는 것이, 그것이 예를 들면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정도의 일을 하고 이런 헌신이 있는 사람이야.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하면 있잖아요. 차라리 그건 받고 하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사도의 말은 그런 게 아닙니다. 돈을 받고 하느냐 안 받고 하느냐, 자비량을 하느냐, 뭐 예를 들면은 뭐 사례비를 받고 하느냐, 뭐가 훌륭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당시의 거짓 교사들이 행했던 그 일들에 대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의 사역을 오해하거나 그것을 왜곡하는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선교적 전략으로 이런 일들을 감당했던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런 말씀이 어디도 등장하냐면 고린도서에서도 등장해요. 고린도서에 보면요, 사도께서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마땅히 요구할 수 있지만 너희들에게 받지 않았다고 얘기를 해요. 그 이유가 왜냐? 누군가가 우리를 도와주면 자기들이 이 바울 선교팀의 후원자였다라는 것을 자랑해서 뭐 나 잘난 너 잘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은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 나 잘났고 너 잘났고 했던 것 때문에 교회가 분열된 것이 가장 큰 문제였잖아요. 그러니까 사도께서는 있잖아요. 다른 지역에서 복음 사역을 할 때에는 사실은 내가 재정 후원을 받았느니 안 받았느니 이런 거 일절 언급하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이걸 굳이 언급하고 있다라는 말은 그곳에서는 받아도 좋고 안 받아도 좋고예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빌립보서 맨 마지막 장을 보면은 사도께서 빌립보 교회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는데 남들이 다 자신들을 무시하고 관심 쓰지 않을 때 두세 번 헌금으로 자신들을 도와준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사도께서는 모든 사역을 통해서 교회의 어떤 도움이나 교회의 재정 지원을 안 받은 게 아닙니다. 사도는 재정 지원을 받아서 그 재정을 갖고 복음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으면 재정을 받아서 누군가 나를 오해하더라도 그거를 받아서 온전히 주의 복음을 전하고 그 신실함으로 자신의 사역을 증명하고 그 복음의 사역을 그 증명했고요. 자신이 기꺼이 받을 권한도 있고 또 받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기쁘게 나에게 줄 상황이더라도 교회의 상황이 그로 인해서 분열이 나거나 또 많은 오해가 생겨서 오히려 복음으로부터 사람들이 떨어져 나갈 상황이 되면 자신의 권한을 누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누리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에게 온전히 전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으나 안 받으나, 그렇죠? 사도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데 관심이 있었다라는 거죠. 성도들도 사실은 도우려고 했겠죠. 그죠? 고린도 교회에서도 도우려고 했고 당연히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도 도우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교회 상황상 당시에 가서 선교적 어떤 상황에서 볼 때 이것을 받는 것이 오히려 안 받는 것보다 더 무리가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도께서는 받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점들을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 나오는 F절부터 H절에 나오는 요 수고와 이 역경을 이제 그 이 장 초반부에 나오는 많은 어떠한 핍박과 환난을 당한 일을 가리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재정적, 그러니까 재정적 후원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전적으로 그 일을 한 거니까. 어쨌든 누구에게도 그런 짐을 지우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했다는 거죠. 그 구체적인 얘기가 어디서 나와요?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나서 생업으로 같이 뭘 했다? 그 천막 만드는 일을 했잖아요. 고린도 교회에서. 뭐 그런 일들을 뭐 대신 하셨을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 아마 준비를 해가지고 고린도 교회 가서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하튼 여러분, 이런 어떠한 성경의 어떤 구절이나 이런 말씀을 인용할 때 지금 나의 필요에 따라서 그것을 인용하고 하면 안 되고요. 그것이 정확하게 무엇을 전달하고 왜 이런 말씀을 사용했는지를 우리가 깊이 어떤 주석이나 문맥이나 이런 걸 통해 연구해보고 상고한 이후에 우리가 적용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뭐, 안 받는 분도 훌륭하고 받는 분도 훌륭하고 무엇이라면 오직 그들의 관심사가 예수 그리스도라면 안 받는 분도 별거, 별수, 별거 없고 받는 분도 별거 없고 돈 받는 것이 목적이어서 목사가 된 거라면, 사역자가 된 거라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 장 칠 절 하반절로부터 구 절까지 있는 부분 전체적으로 해석하고 이 단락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희 중에서 아기가 되었다. 만약 혹은 뭐 그냥 만약으로 해볼게요. 만약 유모가 자신의 아이들을 젖먹인다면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너희를 그리워하면서 우리는 너희에게 하나님에 대한 복음과 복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생명들까지를 나누기를 혹은 주기를 즐거워한다. 즐거 즐거워하고 있다. 왜냐하면 너희가 우리에게는 사랑스러운 자들이 되었기 때문이다. F절. 그러므로 아델포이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역경을 기억하라.
밤과 낮 동안에 우리가 너희 중 어느에게도 재정적 짐을 지우지 않기 위해 일하면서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에 대한 복음을 선포했다. 바로 이 우리의 수고와 역경, 우리의 노력을 기억하길 바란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